네, 안녕하세요. 리니지W 무과금 다계정을 하고 있는 또다른천국입니다. 7시 샌드웜 공략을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. 봅시다. 같은 파티로 같은 방에 지금 3명 들어와 있고 4명 다 들어왔네요. 오케이. 4명이 다 들어왔으니까 좀 해봅시다. 샌드웜은 뭐 다른 거 없고, 뭐 아시다시피 샌드라바만 잘 잡아주면은, 소환되는 이제 샌드라바만 잘 잡아주면은 이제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. 게임이 뭐 무슨 와우나 막 이런 게임하고 비교하면은, 어라? 여기 다 들어와 있네. 좋습니다. 그러면 모든 세팅은 다 끝났고, 이제 세팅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? 아무튼 2번 컴퓨터까지 지금 세팅 중이고요. 어우, 이게 예, 여기는 2번 컴퓨터는 세팅이 다 끝났고 1번 컴퓨터를 이렇게 세팅을 또 <clears throat> 해봅시다. 오늘은 혹시나 아이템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허황딴 생각 <laughs> 한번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변신이 영변신이 아니라가지고 일단 데미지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. 기본적으로 영웅변신이 있어갖고 영웅변신으로 때려지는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, 영변이 없기 때문에 영인은 여기서는 필요가 없죠. 영인보다는 영변이 이제 일단은 뭐 제일 중요한 게 영변, 영인 다 있으면 좋지만 한 개만 일단 있어야 한다 그러면은 영변이 먼저 있어야 되는 게 좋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먹는 경험치 차이가 자체가 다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영변을 먼저 뽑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영인을 뽑는 게 좋죠. 어차피 뭐 영변이나 영인은 없는 주제에 말도 안 되는 소리긴 한데, 영인은 있긴 있습니다. 영인. 얘가 이제 그것도 두 개나 있죠. 말도 안 되는. 합성을 해갖고 저번에 한번 성공을 해가지고 바포를 이제 있고, 이제 얘를 안 쓰죠. 어차피 얘보다 저번에 스튜디오 W에서 받은 거였나 이게? 아닌데? 아, 디렉터 토크에서 받은 거지. 마지막 디렉터 토크에서 받은 게 이거 뽑기로 경험치를 무려 52%나 해주는 말도 안 되는, 예. 경이롭죠. 경이로워. 어떻게 이런 게 참. 근데 문제는 또 저도 여기에 이제 3만 거의 28,000 다이아 들여가지고 저번에 이제 여기서도 바포를 뽑았었죠. 근데 문제는 제가 격수가 아니라 환류장이 돼가지고 이제 바포를 뽑았고, 저번에 그 뭐야 디렉터 토크에서, 아니 스튜디오 W에서 이렇게 두 개 나왔죠. 스튜디오 W에서 이제 진데스가 나왔고, 그 뭐야 TJ 쿠폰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엑시드가 나왔습니다. 나머지는 다 꽝 나왔고요. 뭐 얘기해봐야 뭐 합성 이력을 만들어야 되는데 합성 이력도 지금 못 만들고 있고, 아이고야 시작해버렸네. 자, 이제 뭐 여기는 매번 말씀드리지만은, 야 이거 어떻게 된 거냐? 오우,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여기는 샌드 라바를 잘 처리하는 게, 소환되는 이제 샌드 라바를 잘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. 샌드 라바가 이제 처리가 안 되면은, 어우 야, 샌드 라바 처리가 안 되면은 이제 샌드라바한테 긁혀고 죽는다기보다도 샌드라바가 긁어놓으면은 이제 샌드웜이 쳐가지고 그거에 맞아 죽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소환되는 샌드라바를 잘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. 다행히 지금 여기 지금 5개의 캐릭이 다 들어와 있죠. 그래가지고 5개 캐릭인데 4명은 9달장이고 1명은 7달장이고, 달장 만들기가 이게 힘들고, 참 힘들다기보다도 달장을 7을 띄운 다음에 9를 띄우는 게 이게 생각보다 쉬운 게 아니래가지고, 봅시다. 열심히 두들겨 패고 있는데 생각처럼 잘 안 되는 듯한 느낌? 열심히 저 패고 있죠 지금. 소환되는 게 다행히 그게 몇 마리 소환이 안 돼가지고 어차피 여기는 아이템 먹기가 힘들기 때문에 일단은 뭐 클리어해서 증표 3개 챙겨간다는 생각으로 해야 됩니다. 라돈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템을 노려볼 수가 있는데 이거 끝나고 이제 바로 소나무까지 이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나무가 시간이 다 돼가지고 다 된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소나무도 풀기로 하고요. 여기는 소나무가 하나 이렇게 돼 있군요. 부캐릭에도 소나무가 두 개인가? 한 개인가 두 개인가 있어가지고 그거까지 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거까지 싹 다 풀어보도록 하고 영상은 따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너무 길어지면은 좀 그래가지고 샌드웜 영상하고 이게 따로 찍는 걸로 소나무 하기로 하고요. 일단은 샌드라바를 소환하긴 하는데 뒤쪽에 난리가 났구나 지금 아래쪽에. 여기 또 안 잡아주면 또 나중에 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뭐 잡아주겠습니다. 보시면은 이게 또 괜히 또 이게 때리고 있는 애들 이것 때문에 죽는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나 몰라가지고 미리미리 잡아주는 거죠. 클리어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지금 보면은 요 근래도 종종 클리어를 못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. 아이고야, 또 오셨구만. 샌드라바 소환된 거는 또 이렇게 처리해주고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자자자자자. 추워 추워 추워. 아래쪽에 난리가 났구나. 아래쪽. 그러니까 처리를 안 하니까 저렇게 저거에 그러니까 샌드 라바에 지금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. 제 주위는 지금 처리를 하고 있어가지고, 어우, 밑에 많이 몰려있네. 이렇게 처리를 하고 있고, 보면은 하얀 게 없죠. 이제 미니맵에 하얀 게 없으면은 이제 샌드라바가 다 처리를 한 겁니다. 제가 오케이 클리어 했고, 뭔가 먹었는데? 먹어야 돼, 먹어야 돼, 먹어야 돼. 못 먹었어. 아, 먹은 거야, 못 먹은 거야. 아, 뭔가 떨어졌는데 못 먹었네요. 아휴, 안타깝습니다. 못 먹은 건 못 먹은 거고. 자, 오늘도 클리어를 했는데 아이템 템이 제가 안 좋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그거는 어쩔 수가 없고, 요거 영상 찍고 난 다음에 바로 이제 소나무 영상을 바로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